대주먹입니다. 오늘은 일 분 삼십 초 안에 닌텐도 그리기. 여기 있는 노란 닌텐도. 어, 연필에서 잘 안 보이는데 좀 가까이서 할게요. 손가락만 보이죠? 여기 언니분이 부끄러워해가지고요.
최 씨가 원위치로 이동시키겠다며 다시 차를 밀던 그 순간
어, 이번 이렇게 색깔을 계속 꺼내놓고 바까바까바까 하고 있는데요. 바까바까바까.
갑자기 차주가 최 씨를 밀칩니다.
닌텐도 옮겨도 됩니다, 자리.
그리고 뭔가를 따지는 듯 하더니 급기야 최 씨의 얼굴을 가격합니다.
어, 지금 이십칠 초, 이십팔 초, 이십구 초. 근데 대체 뭘 보고 있는 겁니까?
그때까지만 해도 누구도 짐작하지 못했을 일이 벌어진 겁니다.
나 들어왔어요.
웃음이 많은데요.
그로부터 이십 일
웃음 많습니다.
사십, 사십일, 사십, 일 분 삼십 초니까 좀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.
후인 지난 칠 일 경비원 최 씨는 자택에서 몸을 던져 사망했습니다.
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니까. 여기 머리카락이 보이시죠?
대체 무엇이 그를 몰고 갔을까?
<laughs> 핑크색 옷. 여기 안에 게임에 있는 조그만한 버섯, 같-, 버섯 같은 것 좀 그려주시고, 십일 분, 자, 그, 됐다. 육, 자, 칠, 팔, 음, 여기에 하트 그려주시고, 별 막 꾸며주시고, 어, 그거 하기 전에 될 것 같은데.
우리 아들? 어, 이거 집중해야 되는데.
음, 하트랑 별 같은 것도 그려주시고 되고, 이건, 어, 십 초 남았고요.
수십 년간 손자의 힘으로 두 딸을 키워냈다는 최 씨는 은퇴 후 새로 시작한 일을 두 척이나 추가했다고 합니다.
구 초, 팔 초, 칠 초, 오, 육, 칠.
그런 그가 일 때
그러면.